평화를 실현하기 위한 기도로, 평성한 바다로 저희를 축복해 주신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아름다운 고름과 고우가 흩으로 제주를 빚어 주신 하느님, 참미 받으소서. 모진 바람과 파도와 역사의 아픔을 겪어도 자절하지 않고 인구의 삶을 이어오도록 저희 조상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지켜주신 하나님 찬미, 찬미 받으소서, 저주가 지난 세월의 고통을 고우리는참 평화의 섬이 되게 하여 주소서, 이제 참된 평화를 행기 위하여, 저희가 물질적인 찬동으로부터 자유롭게 하여 주소서, 문 앞에 응. 이익을 추구하며, 개발의 프로화되어 주님께서 은혜로이 내려주신 자연을 무분별하게 파괴하고 훼손하는 우를 어. 범하지 않게 하소서. 인간들이 의지하는 부처님은 그 결코 인간의 폐망을 지켜주는 노력이 될수 없음을 대단게 주님께서 천수 민족들 사람의 재판관이 되시고, 수많은 백성들 사이에 지정하셨습니다. 그러면 상관. 저희가 차를 타서 소서을 만들고, 차를 타서 낙서를 만들리니다 주님, 음. 이 제도가 세상에 참된 평화를 실현하는 나무이에게 음. 하여 주소서, 음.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아멘.